너 다리 얇아?
그런가? 어, 나 왜 높지? 아, 들어가.
들어가는 반말이고.
편해?
너 같은 애들이 말만 하고 행동을 안 해. 그냥 나불나불나불나불.
우중이, 우중이, let's go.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제 또 슈퍼스타, 우리 잘생기고 몸 좋고 다 하는 우형재 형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우형재입니다. 오늘은 아침부터 잠도 안 깼는데 준이가 운동 가자 운동 가자 또 깨워가지고 이렇게 나오게 됐는데 막상 시작하게 된 운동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할 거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T-bar로 오늘 하신다면서요? T-bar로 먼저 하실까요?
아니, 나 lat pull부터 하고 싶어.
좋아요. Lat pulldown 먼저 가보겠습니다. 이거 다리 근데 괜찮아?
그대, 그대가 어.
다, 다리, 다리 맞으세요? 괜찮으세요, 다리? 오, 높은데요?
너 다리 얇아?
그런가? 어, 나 왜 높지?
아, 너가 너가 이게 측면 하체가 약점이라 그러더니 그게 그런 거구나.
아, 이런 거구나.
어디로 당기는 거야? 둘, 셋.
넷, 다섯. 늘리는 거에 초점을 많이 둬서 운동하네. 여섯, 일곱. 아, 또 올려서 했어요?
어, 내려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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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자존심 상하게 하지 마. 자존심 상하게 하지 마.
내려줄게. 아, 내려줄게.
자존심 상하게 하지 마.
내려줄게.
아, 자, 아니야. 저도 평소랑 맞아요. 평소랑 맞아.
아니, 아니, 아니. 어. 열심히 해라.
아, 다리 운동 열심히 해야겠다.
피지크랑 어떻게 lat pulldown을 똑같은 그 거기 높이에 놓고 하냐. 준아, 오, 왼쪽 견갑 좀 더 눌러. 불균형이 좀 심하다. <laughs> 여기서 한번 찍어보실래요? 약간 이렇게 돌아가는데?
아니, 어제, 어제 등 운동 해서 그래요.
아니, 하는데 여기 왼쪽 등이 이렇게 돌아가는데?
아, 진짜로 어제 등 운동 했는데 자꾸.
어, 이제 좀 괜찮네.
아, <laughs> 제 얼굴 보고 한 얘기죠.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야, 너가 못생긴 얼굴이 아니야. 귀여운 얼굴이야.
네?
잘생겼어, 준아.
뭐, 씨. 그래요? 잘생겼어요, 진짜? 오늘 온라인 정신 있죠, 형님?
오늘만큼은 나도 온라인 정신 해야겠네.
아, 오늘 온라인 정신 있어야 돼.
너는 온라인 몇 창 돌진하냐?
저는 십삼 창.
좀 욕같다.
<laughs> 아니, 아니야.
스승님한테 그러냐?
아니야, 아니야.
십삼 창 온라인!
<laughs>
잘하네. Lat pulldown 좀 많이 늘었네.
이 맛이지.
어?
네?
Lat pulldown 좀 많이 늘었네.
<laughs> 아니, 나보고 늘었네, 많이 해. 이런 얘기하는 게 웃겨. 화이팅! 하나, 둘, 열. 이게 하면서 엉덩이를 이렇게 들썩들썩 하는 이유가 신전을 더 많이 이끌어내기 위해서?
아니?
그냥 하는 거예요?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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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립근 쪽에서 안 잡히려고. 엉덩이가 뜨는 행위가 체간이 긴 사람들이 하면 좋아.
아,
안 놓쳐, 아랫부분에서.
아니, 웜업 세트부터 그렇게 하시길래.
근데 모든 lat pulldown 할 때 그렇게 하세요, 그러면?
아니, 너무 가벼우면 그렇게 안 되지.
아,
내가 허리가 긴 편은 아닌데 또 짧은 편은 아니야. 넌 허리가 좀 짧잖아. 그지?
그쵸.
야, 허리가 짧으면 다리가 길잖아. 다리가 길면은 채우기가 힘든데, 근데 이걸 또 채웠네.
오, 야, 내 이십오 년 만에 칭찬이야. 내가 우형재한테 이십오 년 만에 칭찬을 들었어.
근데, 근데, 근데 진짜 신기한 건,
내 이십오 년 만에. 와, 다 꽂고 하네. 풀꼽이야. 네, 보조 필요하면 말하세요.
보조.
와, 다 꽂고예요? 이거 처음 다 꽂고예요, 저는.
나 다 꽂았어?
거의 다 꽂았어요. 거의 킬로야, 구십 킬로그램. 와, 너무 무거운데?
보조해줄게.
가보겠습니다.
보조해줄게.
오케이.
보조해줄게. 열심히 해. 할 수 있어. 하나, 둘, 할 수 있어. 준아, 할 수 있어.
들어와! 보조 빨리.
들어와, 들어와. 야, 이거 들어와도 안 돼.
와, 잠깐만. 넘어가시죠, 형님.
어?
넘어가시죠. 촬영용으로 해도 이렇게 운동을 열심히 하는데 평소에 얼마나 열심히 하는 거예요?
카메라 없을 때? 카메라 없을 때는 진짜 장난 없지. 너 카메라 없을 때 나 운동하는 거 못 봤지?
아, 레슬링이랑 떠들면서 하던데요? <laughs>
열심히 한다고는 안 했어.
화이팅!
나 하나도 안 될 수도 있어.
어, 왜요?
무거워서.
어, 왜요?
신장성 수축 받으려고.
와, 멋있다. 자, 그럼 보조해드릴게요.
한다?
아, 들어가.
들어가는 반말이고.
제가 요즘 형제형한테 은근슬쩍 반말하거든요.
얘 저 엠케이에서 세얼간이 찍기 전에 우형재 소리치고 다니던데?
우형재 어딨어?
우형재 어딨어?
이렇게.
나와! 이러면서. 아, 나 재훈 씨랑 동갑이야.
그만큼 애정이 있는 거죠.
너 재훈이 형이 재훈 씨한테 그렇게 안 하잖아.
재훈이 형, 아니, 재훈,
<laughs> 긁혔다. 긁혔다.
재훈이 형한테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긁혔다. 나도 그거 있어. 나도 약간 유진이 형이랑 뭐 은총이 형이랑 비슷한 연배 형들 만나면, 근데 나 막 애기 때 운동 가르쳐주던 형들 있잖아. 같은 나이대임에도 불구하고 더 어려워. 막 약간 직속 선배 같은 느낌이 있어. 우리는 약간 사회에서 만난 형 동생 같은 느낌이고.
맞아, 맞아.
어, 그래서 그게 뭔지 알아.
맞아.
솔직히 편한 건 우리가 더 편하지.
맞죠.
편해? 어, 편한 건 우리가 더 편하지.
<laughs> 아, 그쵸, 그쵸. 아, 저는 그, 그런 건 줄 알았어.
맞아.
야, 나, 나랑 편하냐?
아이, 말을 그렇게 하냐.
너 지금 내가 만만하냐? 이런 줄 알았어, 이런 줄 알았어. 그래가지고 이제. <laughs> 오케이.
한다. 가볍네.
하나, 둘, 셋, 여섯, 일곱, 여덟. 아, 나이스.
와, 이 백 킬로그램 앞에서 지금 무서워가지고 겁먹은 거 봐. 어, 소녀 같아.
허들허들. 아, 근데 백 킬로그램 진짜 무거워요. 이거.
알았어, 오십 해 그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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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긁지 마요, 긁지 마요. 긁지 마요.
아, 놔. 안 들 거잖아.
남자한테 긁지 마.
하고 베네이더, 베네이더 때처럼 또 그, 한 번에.
아, 그만해. 아, 그만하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베네이더 단어 네 글자가 내 인생에서 제일 긁는 단어야. 아, 올해 진짜 보여줘야겠다.
그거 왜, 그거 왜 긁히냐? 쉽게 인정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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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하고 다음에 더 열심히 하면 되지. 결과로 보여주면 되지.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좋네. 가자. 여섯, 일곱, 여덟,
와.
여덟.
넘어가시죠.
어.
오. 하나, 둘. 이제 physique 프로 형님들 보면은 체지방 관리를 되게 잘하세요, 다들.
요번에 바프 다 같이 찍을 때 너무 커가지고 놀랬지.
어, 어, 네.
근데 린하게 유지 중인 거야, 그거 사이즈.
대박이다.
그러니까 좀 이해되지. 내가 했었던 말, 그 전에.
아니!
너는 한진이 형이 은퇴하기 전까지는 이길 수 없다라는 그 말. 약간 <laughs> 이해돼? 벽 느끼지 않았냐? 바프 때?
절대.
어, 그래? 나는 바프 때 벽 느꼈는데. 몸이 어떻게 저러지? 이러면서.
아! 아, 자꾸 긁네.
벽 못 느꼈어? 벽 못 느꼈어?
저한테 벽은 없어요. 저한테 벽이 아니라 문일 뿐입니다, 여러분. 제가 밀면 문인 거예요.
내추럴 선수로서의 벽을 느끼는 거지. 너무 좋으니까.
아, 아니에요.
Another level 같은 거지.
그런 거 없어요.
야, 그 메타인지도 실력이야.
아, 왜 이렇게 긁지? 아. 어, 근데 이거 멋이 진짜 좋다. 이렇게 하니까. 셋, 넷, 아홉, 열.
와, 등 많이 좋아지지 않았냐?
많이 좋아졌죠, 옛날에 비해서. 네? 아니, 옛날에는 그 형제 형 옛날 영상 뭐 나바도 그렇고 그 영상이 있는데 등이 진짜 지우개처럼 지워지듯이 아예 없었거든요. 그냥 등 자체가 저는 이 광배근 섬유가 없는 줄 알았어요, 처음에는. 근데 근데 요즘 보니까 등이 생겼더라고요.
뭐야, 후면 운동하는 거야?
아, 하지 말라고.
<laughs> 알았어, 알았어.
어, 근데 느낌 진짜 좋다. 그 미국에서 썼던 머신이랑 비슷하다, 이 느낌이.
하나, 둘, 셋, 셋, 넷.
와, 와, 이렇게 하는데도 어떻게 후면이 안 들어와? 존나 신기하다. 후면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로테이션으로 운동하고 있는데 등이 들어와. 그러니까 너는 태생적으로 등이 잘 먹는 몸인 거지. 난 이렇게 했으면 진짜 후면 빰핑이 그냥, 와, 이거 봐. 그냥 어깨 견관절 돌려버려가지고. <laughs> 근데, 근데 등이 먹어.
와, 운동 잘 돼.
어?
운동 진짜 잘 돼.
근데 등이 잘 먹어.
하, 어제 등 운동을 해가지고 제가 등 운동을 진짜 세게 했어.
어쩔 티비.
저절 티비, 냉장고, 텔레비전. 저절 냉장고, 저절 전자레인지.
안물안궁. 아, 안물안궁. 어때? 몸 어때?
몸이요? 뭐 솔직히 말해서 귀엽죠. 오, 이 포즈는 좋아. 이 포즈만 좋아.
일로 와봐. 옆에서.
<laughs> 아, 들어갔어.
옆에서 봐. <laughs> 치어리딩 한번 해줘.
치어리딩이요?
오 세트 하기 전에.
볼에 뽀뽀해드릴까요? 아우.
와.
마음 먹기 따라서 사람 몸 컨디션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근데 뭔가 시즌 때는 운동이 진짜 잘 되고 집중이 잘 되거든요. 살이 좀 찌면 오히려 뭔가
아니야, 나는 오히려 bulk up 했을 때 더 잘 됐어, 운동.
의욕이라는 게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난 잘 됐었어.
잘 되셨어요?
어. 근데 나는 그 bulk up이 식단으로만 올린 bulk up이라서 그런 것 같아. 좀 lean하게 유지했던 bulk up이라서.
저도 식단으로만 해요.
아이, 거짓말 하지 마. 네, 재미있는 썰 풀어? 우리 그때 내추럴 선수들 다 같이 바프 찍고 뷔페 갔거든요. 뷔페 갔는데 사람들이 막 다 lean하게 유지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가만 보니까 한진 형도 그렇고 기관 형님도 그렇고 진짜 유지하려고 약간 식욕, 식욕을 좀 자제하고 이런 게 보이는 거야.
진짜로?
너 뭐 안 보였어? 한진 형 먹고 싶은데 안 먹잖아. 뷔페 가서.
그래요?
기관 형님도 그렇고. 기관 형님도 깨끗한 것만 먹잖아. 튀긴 건 안 먹고. 근데 이제 준이가 거기서 아씨 근데 난 왜 자꾸 이렇게 체중이 오르지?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이제 사람들이 네 손에 들고 있는 걸 보라고. 근데 아이스크림을 이제 이렇게, 이렇게 들고 있는 거야.
맞아, 맞아.
그런 것 좀 그만 먹어.
아, 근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원래 사람의 심리가 약간 좀 그래요.
나와봐, 나 등 운동하게.
나만 살찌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나만 되게 적게 먹는데 살찌는 것 같고.
아, 그러니까
하나, 둘, 와, 좋다. 일곱, 여덟. 이 안쪽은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바깥쪽이 진짜 넓어요.
안쪽 잘 들어오고 있어.
<laughs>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그렇겠다, 그렇겠다.
상부 한번 해보자.
그렇겠다, 그렇겠다.
상부 한번 해보자.
하나, 둘. 와, 승모근이, 후면삼각근이 엄청 크네.
아, 아니야. 나는 아래 잡고 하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 난 아래 잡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어디 할 거야, 너는? 어디 잡고 할 거야?
밑에 잡고 하려고요, 저도.
아, 그래?
원래 안 하던 방식.
뭐 안에 다 들어오는구만.
저는 잘 들어오죠.
바깥엔 힘이 하나도 안 걸리고.
아래를 잡고, 아래 잡고 승모근만 쓰네. 대원근 좀 써라. 좀 넓어져라, 몸 좀. 우리 서로 그러면은 네. 단점들을 하면 되겠네. 나는 안쪽을 좀 채워야 되고, 너는 좀 이 옹졸한 프레임을 좀 넓힐 필요가 있고.
맞아요. 맞아. <laughs> 아니, 어, 어, 저번 유튜브 촬영할 때 저보고 쉐입이 one tool이라며.
너 허리가 얇아서 그래, 다이어트 하면.
그래요?
허리 얇잖아.
허리 얇죠?
어. 여긴 좀 옹졸해도.
아, 여기는 옹졸하고.
야.
킹 받는다, 킹 받아. 하나, 둘, 나이스.
와우. 열. 하나, 둘. 오우. 좋아. 좋아. 야, 내가 고쳐야 될 건 뭐야, 지금, 준아? 등 운동하면서. 어?
고쳐야 될 거야? 없어요. 뭘 고치겠어요. 잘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내가 너 고쳐야 될 것 좀 얘기할게.
<laughs> 얘기해주세요.
장난이야.
아, 얘기해주세요.
표정, 표정.
표정 알았어.
표정. 이거 좀 빼봐줘.
하나, 둘, 셋. 가자.
옷 이거 채우고 있어? 아, 나와, 나와.
어, 가자.
나와.
네.
어.
다섯, 여섯,
이거. 아, 잘한다. 여덟, 아홉, 열.
오! 다섯, 여섯, 가자.
보조해줘, 보조. 우와.
여덟, 어, 아홉, 마지막.
야, 좀만 더 당겨봐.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아니, 아니야. 아, 아, 손목 아파. 아, 저는 왜 이렇게, 이렇게 자꾸 운동할 때, 운전할 때, 왜 자꾸, 왜 자꾸 명언이 떠오르죠?
와, 야, 제, 재수씨 표정 사이즈인 거 봐. <laughs> 어, 한번 해봐. 아, 해봐.
아니, 어제, 어제 그,
진짜 근데 좀 굵고 짧게.
Love never fails. 커리, 스테판 커리,
카레나 먹어라.
아직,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고맙지? 운동 하나도 안 돼서. 네.
아, 진짜 잠깐만 하지 마라.
알았어, 알았어. 이제 급격하게 무겁게 느껴진다.
넘어갑시다.
나 이거 써보고 싶은데.
프론트 로우요?
어.
쓰세요, 그러면.
사용법을 잘 파악하지 못하는 우쪽이. 우쪽이는 처음 쓰는 머신이 어렵다. 다섯, 여섯, 찾았어, 찾았어.
어, 좋은데?
일곱, 여덟, 네?
어, 그렇지. 이렇게. 어깨, 어깨 안 뜨게 해봐. 잘 좀. 어? 그렇지. 몸을 좀 잘 써봐. 너도 이거 안 하는구나?
처음 해봐요. 처음 해봐요.
딱, 아니, 각도가 어떻게 이렇게 되냐? <laughs> 팔꿈치가.
처음 해봐요. 처음 해봐. 일곱, 여덟, 아홉, 아, 열, 좋다. 아,
등 많이 좋아지지 않았어, 준아?
많이 좋아했어요, 진짜로. 그러니까 워낙 이제 처음 스타트가 낮으니까.
견갑이 먼저 들어와야 돼, 준아. 그렇지. 그 상태에서 그대로 당겨. 스탑! 더 많이 당기려고도 하지 마. 늘리고. 수축 덜 해도 되니까. 너가 지금 풀 가동 범위를 쓸 운동 센스가 아니야. 어, 짧게 해서 자극을 먼저 잡으라고. 이거 봐, 등 빨개지잖아. 빨개져. 그래서 누르면 하얘잖아. 아까는 하얬는데. 그럼 빨개졌잖아. 그죠? 그지? 가동 범위 줄여, 준아. 넌 지금 다 쓸 센스가 아니야, 지금 운동 센스가.
아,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하지? <laughs> 날개뼈를 먼저 접고 와야 된다고. 그래서 많이 늘리지 말고. 그래서 어차피 어깨부터 이 척추까지 붙어, 승모근 척추까지 붙어 있으니까 흉추를 풀 필요가 없는 거지. 기능 해부학적으로.
제발 이론만 빠삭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몸을 좀 잘 써봐.
Let's go.
어?
우쪽이 let's go.
맨날 그냥 말로만. 너 같은 애들이 말만 하고 행동을 안 해. 어? 그냥 나불나불 나불 나불 나불.
우쪽이, 우쪽이 let's go.
야, 이거 잘 도는다. 빨개지는 거 봐. 살쪄가지고 근육이 안 보이는 건 똑같네.
어, 느낌 좋다.
빨갛죠?
저 찾았어요, 느낌.
보여요? 빨간 거?
느낌 찾았어.
이거 봐봐요, 이거 봐봐요, 이거 봐봐요. 눌렀다가 떼면 안 사라져.
아, 꼬집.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게 머신 쓸 때 약간,
얘는 여기 눌렀다가 떼면은 금방 사라지는 거 봐. 하얀 거 봐. 그죠? 손자국 생긴 거. <laughs>
약간 무게중심 뒤에 있어야 되네. 와우. 와우. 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우쪽이와 함께 <laughs> 등등을 진행을 해봤고, 역시 이제 참 말을 안 듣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우형재, 내추럴 우형재 채널도 뭐 지금도 많이 사랑해주시지만 더 많이 사랑해주시면 <laughs> 이 우쪽이, 우쪽이들과 함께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추럴 우형재 채널에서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god.